자, 그녀는 그 보라색 차 안에 있다를 영작해 봅시다. 그녀는 1번 있다. 2번 그 보라색 차 안에가 3번이죠. 만들어보면 그녀는 이니까 she, 그 다음에 있다. Is, 그 다음에 그 보라색 차 안이니까 in the purple car 이렇게 되겠죠. She's in the purple car 이렇게 되는 거고, 자, she가 주어고 is가 일형식 동사라서 in부터 car까지가 부사구로 쓰여서 부사 역할이에요. 그러면은 일형식이 맞습니다. 다음에 3번 곰들은 위험한 동물들이다. 1번 곰들은 이다. 2번 위험한 동물들 3번이에요. 그럼 곰들은이니까 bears죠. Bears. 그 다음 이다. Are 하고 동물은 동물인데 위험한 붙어야 되죠. 그래서 위험한은 dangerous, dangerous animals 이렇게 되죠. Bears are dangerous animals. Are 여기서 이형식 동사로 쓰였고 animals가 명사로 쓰여서 보어 역할을 하는 거고요. 다음 4번 제니는 매우 화나 있다. 제니는 1번. 이거는 매우 화나 있다를 두 가지 덩어리로 볼 건데 일단 제니니까 제니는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화나 있다라고 할 때 얘는 뭐뭐 이다 플러스 화난 이렇게 합쳐진 거예요. 그러면 이다에 해당하는 단어는 am, are, is라는 be동사가 이다고 화나는 영어로 angry죠. angry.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니가 3인칭 단수라서 제니 다음에 is 쓰고 매우 화났다고 했기 때문에 very라는 부사를 먼저 쓰고 angry라고 형용사를 뒤에 써요. 그래서 Jenny is very angry. Is는 이형식 동사라서 angry가 형용사로 보어로 온 거죠. 다음 5번 그녀는 재능이 있는 댄서이다. 그녀는 1번 이다. 2번 재능 있는 댄서 3번이죠. 그녀는 she 이다 is. 우리가 직업 같은 경우에는 앞에 a라는 부정관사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a 붙여주고 재능이 있는 하면 talented, talented. 그 다음에 dancer 이거든요. She is a talented dancer. She is a talented dancer. 그래서 is가 이형식 동사로 쓰였고 dancer이 보어로 왔죠. 다음 6번.
자, 나는 R&B 음악에 관심이 있다. 나는 1번. 관심이 있다 2번. R&B 음악에 3번. 이렇게 될 거예요. 자, 나는은 아, 이거 우리가 어디에 관심이 있다라는 말은 숙어적인 표현으로 be interested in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얘를 이용해서 한번 써볼게요. I am interested in R&B music 이렇게 되죠. I am interested in R&B music. 그래서 am은 이형식 동사로 쓰였고 interested가 형용사 보어로 쓰인 거죠. 다음에 탐은 사랑스러운 고양이야. 탐은 1번, 이다 2번, 사랑스러운 고양이 3번. 그러면 Tom is 이다니까 is. 다음에 사랑스러운 하면은 adorable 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 고양이는 셀 수 있기 때문에 an 모음으로 시작하는 adorable 때문에 an을 붙여요. 그 다음에 adorable, adorable cat 이렇게 되죠. Tom is an adorable cat. Is는 이형식 동사고 cat이 보어로 쓰이죠. 명사가 보어로 쓰이는 거고. 다음에 이 냉장고는 새로운 모델이야. 이 냉장고는 1번, 이다 2번, 새로운 모델 3번. 이 냉장고니까 this refrigerator이죠. This refrigerator. 다음에 이다 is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is 썼고 그 다음에 새로운 모델. 모델이고 또 셀 수 있기 때문에 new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델을 읽을 때 model 이렇게 읽어주죠. Model, model. 너무 mother처럼 읽으면 안 되고요. Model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is 이형식 동사라서 model이 명사가 보어로 온 겁니다. 다음 이것은 갈색의 소형차이다. 이것은 1번 이다 2번 갈색의 소형차 3번. 이것은이니까 this 이다 is. 그 다음에 차 셀 수 있기 때문에 쓰고 우리가 색깔 brown. 그 다음에 소형차는 compact car이에요. 그래서 compact car 이렇게 되죠. This is a brown compact car. This is a brown compact car. 그래서 is는 이형식 동사고 car이 보어로 맞죠. 다음 마지막 그는 유명한 작가야. 그는 1번, 이다 2번, 유명한 작가 3번. 그는 he, 그 다음에 is. 작가 직업이고 셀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직업 앞에는 a를 써야 돼요. 그래서 a famous.
그 다음에 작가는 writer이죠. He is a famous writer. He is a famous writer. 그래서 is가 이형식 동사고 writer이 명사가 보어로 쓰이는 구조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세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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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Bye bye.
바이바이.